이 학교에서는 예전부터 전해지는 한 이야기가 있었다. 바로 학생들의 안전을 지키는 안전요정이 존재한다는 것이다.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이야기를 그저 미신이라고 생각했지만 사실 오늘은 스무 번째 안전요정이 계승하는 날이다.
그렇다면 지금부터 안전요정을 함께 따라가 볼까? 안녕. 나는 이 학교 학생들의 안전을 지키는 안전요정이야. 벌써 스무 번째 안전요정을 만나야 할 때가 왔네. 그렇다면 나와 함께 스무 번째 안전요정을 만나러 가볼까?
멈춰!
날카롭고 위험한 도구를 가지고 친구들과 장난을 치거나 위협을 가하면 절대 안 돼요. 멈춰! 복도에서는 뛰면 절대 절대 안 돼요. 친구와 나의 안전을 모두 모두 지켜주세요. 멈춰! 실험실에서 위험한 장난은 절대 치면 안 돼요. 자기가 다칠 수도 있으니 실험실에서는 언제나 조심하고 꼭 조심해야 됩니다. 학교 주변에서 자전거를 탈 때에는 안전모 같은 보호장비들을 잘 쓰고 주변을 잘 살피면서 자전거를 타야 해요.
휴, 정말 힘든 하루였어. 하지만 위험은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숨어 있으니 앞으로 더 조심해야겠어. 그럼 잠들기 전에 오늘 있었던 안전사고들에 대한 생각을 다시 정리해볼까?
안전하고
행복한
우리 학교 만들어요. 안녕. 와! <laughs>